자, 오늘은 우리 성탄 감사 예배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렇게 또 통합 예배, 연합 예배로 드리시다 보니까 자리가 조금 비좁으신 면이 없지 않아 있으실 텐데요. 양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오늘 또 중고등부와 또 우리 아기새 학교 우리 어, 성도님들도 같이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모든 세대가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이 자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기쁘게, 감격스럽게 그리고 감동하시며 받으시는 예배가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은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올해 한 번 오는 것이 아니죠. 매년마다 이 성탄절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런데 성탄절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반응은요, 제각각 다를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만 해도요, 이 예수님의 오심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반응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어떤 사람들은 크게 기뻐했다라고 말씀합니다. 헤롯왕과 예루살렘은 두려움 때문에 소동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동방 박사들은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같은 소식인데 왜 이렇게 반응이 다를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매년마다 이 성탄에 마주할 때마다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성탄을 들을 때 어떤 마음이 드는가? 어떤 사람들처럼 반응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성탄은 원래 얼마나 기뻐해야 되는 절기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이 소식만으로도 구원받은 성도가 가장 크게 기뻐해야 될 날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어렸을 때부터 성탄을 맞이하면 항상 성탄의 수식어는요, 기쁨이었습니다. 성탄의 기쁨. 그래서 성탄절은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하는 이 날은요, 믿는 성도, 구원받은 성도에게는 일 년 중에 가장 기쁜 날이 되어야 함에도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의 표정을 보면 얼마나 기쁘신지 제가 가늠이 되지가 잘 않습니다.
성탄의 아침에 특별히 예전에는 새벽송도 있었고요, 밤새도록 올나이트라는 걸 처음 교회에서 해봤는데 밤새도록 놀고 이야기하고 교제하다 보면요, 성탄 아침에 예배를 가면 언제나 다 어, 처져 있고 졸고 있고 네, 지쳐 있는 모습을 제가 많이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성탄 예배에 집중하고 있는 것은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린 시절에 이 성탄의 기쁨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어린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탄절에는 기뻐해야 되는 것이구나. 그런데요, 한편으로는요, 성탄의 그 기쁨이 예수님 때문인가 하는 의문이 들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성탄절에 기쁜데 내가 왜 기쁘지? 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요, 내가 정말 예수님 때문에 기쁜가? 라고 하는 의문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되게 어른스럽지 않았습니까? 성탄절의 기쁨은 크리스마스 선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성탄의 기쁨은 놀거리가 없고 볼거리가 없었던 때에 티비에서 해주는 특별한 영화, 특별한 만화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를 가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행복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기쁘다는 사실이 그렇게 와닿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마치 요즘에 우리가 지키는 현충일이나 개천절 행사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매년마다 개천절 행사도 하고 광복절 행사도 하고 현충일 행사도 하는 것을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저도 한때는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 국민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그 세레모니를 티비에서 할 때면 열심히 한번 봐야겠다, 어, 진지한 마음으로 그것을 시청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으로 채널을 틀어보지만요, 한 오 분 보다 보면 너무 지루하고 지겨워서요, 채널을 돌렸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내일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았던 거예요. 그들만의 행사, 그분들만의 세레모니처럼 느껴졌던 것이죠. 여러분, 성탄도 혹시 우리에게 그렇게 다가오고 있지는 않은가요? 어떤 준비한 찬양대만의 세레모니, 누군가 예배를 준비한 목사님의 설교만을 위한 어떤 한 날, 크리스마스를 준비해야 되는 누군가를 위한 일에 그저 내가 자리를 채우는 사람처럼 나와서 혹시 예배하고 있지는 않은가라고 하는, 쉬는 날 집에서 조금 더 자고 싶은데 나를 이끄는 내 남편 때문에, 내 아내 때문에, 때로는 엄마 아빠 때문에 억지로 끌려 나와서 도대체 몇 시에 끝나나, 언제 끝나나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 가지고 이 자리에 혹시 앉아있는 분들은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탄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기뻐해야지 하는 것만으로 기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가 기뻐야겠다, 이 기쁜 날이다 라고 하는 걸 아무리 말을 들어도요, 내가 내 마음의 감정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성탄의 기쁨이라고 한다면요, 우리의 감정을 흔들어 놓는 흥분과 같은 기쁨이 아니라 잔잔한 기쁨에 더 가깝지 않은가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익숙해졌기 때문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구나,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려고 이 땅에 오셨구나라고 하는 것이 정말 마음 깊숙이 믿어지는 그 순간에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저는 그때 눈물이 왈칵 솟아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음 가운데서요, 마치 정말 원통한 사람처럼요, 벅차오르는 슬픔을, 눈물을, 울음을 참아내면서 꺼이꺼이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시다니, 나를 위해서 죽으려고 이 땅 가운데 오시더니, 내가 뭔데 나를 위해서 찾아오시다니 라고 하는 마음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요, 지금 밖에 나아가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소리치고 다니라고 하면요, 저도 글쎄요 라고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제가 설교의 단상에 서서 이제 집에 가실 때 예수님이 오신 것이 기쁘시지 않습니까? 아멘도 안 하시네요, 이제. <laughs> 집에 갈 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열 번만 외치고 가십시오, 길에서 라고 말하면 <laughs> 아멘 하시기보다는 목사님 왜 저러셔 라고 하는 마음에 이 교회에서 발걸음을 떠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감격과 감탄으로 그 기쁨을 누리기도 하지만요, 때로는 잔잔한 기쁨도 우리 가운데 이 성탄의 기쁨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저는 때때로는 이 성탄의 기쁨, 주님께서 오신 기쁨이 예전에 우리 아이들의 찍었던 사진을 다시 들춰보는 것과 같은 즐거움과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아이들과 찍었던 사진들을 혹시 펼쳐보신 적이 있는가요?
저는 그 사진을 펼쳐보고 컴퓨터에 저장된 사진을 넘겨볼 때마다 가슴에서 몽글몽글 무언가 즐거움이 떠오릅니다. 마음이 무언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어렸을 때 그 아이들을 귀여워하면서 안아주고 함께 놀았던 시간들이요, 제 마음 가운데서요, 가슴 벅차게 올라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재미있는 것이 뭔지 아세요? 그러한 마음으로 그 사진을 보고 나면요, 지금 다 커 있는 이 아이들이요, 다시 사랑스러워진다는 것입니다. 이 아이들이 말썽 피우고 이제는 컸다고 말을 잘 안 듣고 사춘기라고 제대로 순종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 때문에 얘네들을 향한 답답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을 갖다가도요, 어린 시절에 그 사진들을 한번 쭉 돌아보고 나면요, 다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깁니다. 귀여워하는 마음이 생기고요, 품어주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셨, 오셨다라고 하는 이 성탄의 사건은요, 우리를 흥분하고 감격하게 하지는 않지만요, 그 사건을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새겨보고 새록새록 다시 한번 돌아보고, 야, 그 주님께서 나를 오셨, 나를 위해서 오셨구나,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구나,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구나라는 것을 찬찬히 지나간 앨범을 돌아보듯이 그 은혜들을 우리가 차곡차곡 새겨보고 그 은혜 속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던 우리의 날들을 차곡차곡 돌아보다 보면요, 우리 안에 무엇이 생깁니까? 다시 살아갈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다시 주님을 사랑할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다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힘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전에 지나간 날들을 돌아보는 추억의 힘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요, 또한 다시 오심을 약속하는 말씀이 이루어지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누군가를 멀리 떠나보냈을 때 예전에는 징표라는 것을 주지 않았습니까? 예를 들면 남자와 여자가 오랫동안 함께 하다가 어딘가 멀리 떠나보내야 되는 일이 있을 때 나를 잊지 마세요 라고 하는 의미로 뭐 핀을 준다든지 액세서리를 준다든지 손수건을 준다든지 라는 것을 통해서 그것을 기억하게 하는 징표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이 징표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신 것이 놀라운 기적 속에 이루어졌고 동정녀의 탄생과 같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믿을 수 없는 놀라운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수천 년 동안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계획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이 믿어진다면요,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 또한 믿지 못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사람의 수명으로는 백 년, 이백 년을 넘길 수 없는 사람의 기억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신 것이 아니라 수천 년 사람들이 잊어버릴 수 없는 그 순간 가운데서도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그 약속을 지켜내셨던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다면, 신뢰할 수 있다면요, 다시 오겠다라고 하시는 주님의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메시아로 오겠다 말씀하신 그분께서 정말 메시아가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면 다시 오겠다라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 또한 우리가 기다릴 법하지 않겠습니까? 기다릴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탄은요, 지나간 예수님의 오심을 추억하면서 앞으로 살아갈 막연한 힘을 갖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을 품으면서 이 성탄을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올 한 해 살아온 내 날들도 만만치 않았지만, 내게 감당하고 짊어져야 될 인생의 짐들도 쉽지는 않았지만, 또한 내가 내 가진 힘과 능력으로 언제까지 살아갈 수 있을지 내가 자신할 수는 없지만 그 성탄이라는 징표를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셨지. 주님은 다시 오실 것이라 약속하셨지. 내가 그날을 기다리면서 살아가리라. 주님께서 다시 나를 찾아오시는 그날을 향해서 살아가리라. 내가 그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리라. 힘을 얻고 소망을 얻고 기대를 얻고 살아갈 힘을 주는 날이 바로 우리 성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특별히 이 성탄을 우리가 맞이하는 가운데서 저는 가끔씩 설교를 할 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저는 설교의 단상에 올라와서요, 설교의 말씀을 전할 때 제 말을 듣는 것이 무슨 즐거움이 되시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감사하게도 제 목소리가 좋다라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laughs> 목소리가 좋다 그래도 맨날 들으면 그게 그거 아니겠습니까? 저희 와이프는 저한테 목소리가 좋다는 얘기 요즘에 잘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목소리를 들어도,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들어도요, 그것을 듣고 일어나면 때로는 허무해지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저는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드릴 수는 없습니다. 장로님들과 상의해서 가끔씩 떡을 드릴 수는 있겠지만, 제가 이 설교의 단상 위에서 드릴 수 있는 것은 특별한 것이 없어요. 저는 오히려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설교의 단상 위에 올라와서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들어 주시고자 하는 음식의 메뉴판을 설명해 주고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무엇을 설명해 주는 사람이요? 음식의 메뉴판을 설명해 주는 사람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음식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이러한 음식도 요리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메뉴도 하나님 앞에선 있으십니다. 라고 저는 설교의 단상 위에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는 사람처럼 여겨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아무리 메뉴판을 잘 설명해 드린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 설명을 듣는 것만으로 여러분 배가 부르십니까? 목마른 것이 해결이 되십니까? 배고픈 배가 해소가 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아무리 메뉴판을 들여다보고 아무리 잘 디스플레이 되어져 있는 디저트, 디저트들이나 음식들을 아무리 바라보고 구경하면서 와, 맛있겠다, 와, 저거 먹으면 참 좋겠다 라고 말하고 뒤돌아서는 것으로 만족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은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채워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채워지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음식을 먹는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이 뭐겠어요? 씹어야 될 것 아닙니까? 삼켜야 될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아무리 맛있는 음식, 아무리 좋은 음식을 우리가 받는다고 할지라도요, 우리는 수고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씹는 수고입니다. 삼키는 수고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그 음식들을 참 맛있게 잘 차려놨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음식을 먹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의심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음식을 내가 삼켜도 되는 걸까? 내가 그 음식을 먹어도 되는 걸까? 어떤 분들은 그런다고 하죠. 믿기는 믿되 너무 빠지지는 마. 여러분, 혹시 안 믿는 남편들이나 아내한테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보시지 않았습니까? 교회 다니는 분들한테 꼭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믿기는 믿되 너무 빠지지는 마.
때로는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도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어, 저 목사님 말씀 그럴듯한데 내가 또 저거 그냥 믿어버리면 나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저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이라는 것을 내가 믿어버리면 지금까지 내가 살던 모습이 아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갑자기 내가 선교의 현장으로 떠나가고 싶어지는, 내 모든 재산을 바쳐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싶은 갑자기 그러한 마음이 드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두려운 마음 때문에 말씀을 듣기는 듣되 삼키지 않는, 씹지 않는, 그리고 취하지 않는 모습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은 아닌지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성탄을 통해서 오신 예수님께서는 어떤 존재로 오셨는지 성경을 보면요, 요한복음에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빛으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또 생명의 떡으로 오셨다고 말씀하세요. 특별히 예수님이 오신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이 바로 히브리어 원어로 살펴보면 떡집, 빵집이라는 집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빵집에 오셨습니다. 왜 빵집에 오셨을까요? 자신을 생명의 떡으로 내어주시려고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생명의 떡으로 내어주려고 오셨지만 그것을 씹지 않는 사람은요, 그것을 삼키지 않는 사람은요, 결코 예수님께서 그 떡집, 빵집에 오셨지만 배가 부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듣는 것만으로는 기뻐할 수 없습니다. 듣는 것만으로는 즐거워할 수 없습니다. 먹어야 하고 삼켜야 하고 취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삼키고 먹고 취할 수가 있습니까? 바로 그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과 주님께서 주신 그 메시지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신 것은요, 그냥 생명의 떡이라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빛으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빛은요, 빛 자체만으로는 그저 눈만 부실 뿐이에요. 빛이 빛된 존재로서 의미가 있는 것은요, 빛이 비추어짐으로 인하여서 사물을 제대로 보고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볼 수 있을 때만 빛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성탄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인생과 삶 속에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앞길을 바로 볼 수 있게 되는 은혜를 누리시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어두워진 푯대를 잃어버린 인생 속에서 내가 어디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예수님을 통해서 발견하고 찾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하신 사건이 여러분의 사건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전히 죄를 짊어지고 무거운 죄책감 속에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알지만 예수님을 맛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세상의 염려와 걱정, 내가 할 수 없는 한계와 문제 속에 갇혀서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도우시며 여러분의 목자가 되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예수님을 맛보지 못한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과 삶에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될지 그 목적과 그 방향을 잃어버린 채로 그저 인생과 삶에 떠내려가는 인생처럼 살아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맛보지 못한 채 예수님을 구경만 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리고 예수님을 알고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서 머무시는 처소에 찾아가서 오늘 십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여러분, 동방박사들은요, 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수없는 많은 시간들을 헤매왔던 사람들입니다. 정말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먼 길을 걸어왔던 사람들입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는 것만으로도 이 동방박사들은요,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다라고 오늘 성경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만나기만 해도 기뻐하실 수 있는 이 예수님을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이 예수님을 다시 한번 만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 눈을 뜨면 우리의 눈에 부모님이 보이는 것처럼, 자녀들이 보이는 것처럼, 가족들이 보이는 것처럼 여러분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나와 여전히 함께하고 계시는 주님을 보실 수 있기를, 맛보실 수 있기를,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탄절 날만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뻐합니다 라고 찬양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탄이 지나 이십육 일 아침에도, 이십칠 일 아침에도, 이십팔 일 아침에도 여전히 나를 위해서 오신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평안하고 즐거워하며 오늘 이 하루에도 나와 동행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기뻐합니다. 이 고백을 매일매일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성탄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동방박사들이 아무 목적과 또 바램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한 한 가지 목적만으로 그 많은 수고의 길들을 뚫고 우리 주님 앞에 서서 크게 기뻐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 성탄을 통해서 주님을 기뻐하고 이 기쁨이 하루를 가지 못하는 기쁨이 아니라 우리를 매일매일 기쁘게 하는 기쁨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날마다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 우리의 이 기쁨이 우리를 위해서 오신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누리는 기쁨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신 그 약속의 증표라 그 말씀을 붙들고 기뻐하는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성탄이 우리를 기뻐하게 만드는 성탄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뻐할 것을 기대하게 만드는 성탄으로 우리 주님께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